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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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
어? <laughs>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셨네. 뭐 했나봐요? 아, 출연한 게 아니라 그냥 입고 오신 거예요? 음, 특이하시다. <laughs>
사랑했던 사람 한때 죽고 살던 사람 지나야 지나야 지나야
이제 무슨, 이제 두 곡 끝났는데 무슨 벌써 앵콜 한다고.
가던 널.
어, 정말 아시네? 감사합니다. 정말 복 받으세요. 진짜 가슴이 째지네요. <laughs> 꿀팁! 꿀팁! 아유, 역시.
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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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의 꿀팁은 꿀팁 꿀팁 달콤한 인생 꿀팁 사랑하며 살아갑시다.
아신 곡이 나면 큰 소리로 따라 불러주시고 두 손 놀자며 박수 쳐주시고 앉은 자리에서 엉덩이만 시룩시룩 흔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Let's go! 헤어지면 그 웃고 신나십니까? 신나게 소리 질러 옹거라 웃지 마라 박서진이가 있다.
앞으로도 박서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오늘 이 무대가 끝나면 그래도 눈물이 앞을 가린다고 생각하시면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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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.
어? <laughs> 한복을 곱게 차려입으셨네. 뭐 했나봐요? 아, 출연한 게 아니라 그냥 입고 오신 거예요? 음, 특이하시다. <laughs>
사랑했던 사람 한때 죽고 살던 사람 진아야 진아야 진아야.
이제 무슨, 이제 두 곡 끝났는데 무슨 벌써 앵콜 한다고. 가던 날. 어, 정말 아시네? 감사합니다. 정말 복 받으세요.